라식, 라섹 수술은 의료보험 적용이 안 되는 비급여 항목에 해당하는 수술이라서 병원마다 책정된 수술비가 달라서 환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궁금합니다. 또한 라식, 라섹 수술을 고민 끝에 어렵게 수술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내가 하기로 한 수술의 수술비가 적정한 가격인지 환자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궁금합니다. 하지만 수술비만으로 수술 방법을 선택하고 저렴한 수술비를 제시하는 안과를 선택하는 것은 좋은 수술 후 결과를 기대하기 어렵고 수술 후 부작용의 위험성이 높습니다. 그 이유를 설명드리면, 첫째, 경제학적으로 효과성과 효율성을 따져볼 때 싸고 좋은 것이 있다면 공급자, 소비자 모두 만족시키겠지만 비싸고 안 좋은 거, 싸고 안 좋은 거, 비싸고 좋은 것은 있어도 싸고 좋은 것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. S10 핸드폰이 있다면 굳이 싸다고 성능이 떨어지고 구하기도 힘든 S5를 구매해서 사용하는 이유와 동일한 이치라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는 비싼 수술이라고 무조건 다 좋은 수술이고 항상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닙니다. 환자의 눈 상태, 즉 근시의 정도는 어느 정도인지, 각막 두께가 충분한지, 건조증은 없는지 등 검사를 통해 본인의 눈에 맞는 최적의 수술 방법을 찾는 것이 수술비로 수술 방법이나 병원 선택을 하는 것보다 중요합니다. 병원 측이나 환자 측이 모두 민감한 부분인 수술비에 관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. 수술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수술 방법과 수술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